안녕하세요. 그리심교회 토요 문화교실에서 운영하는 피오피입니다. 지난 이 주 동안 여러분 선긋기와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히읗까지 연습을 많이 하셨습니까? 오늘은 어, 가나다라 마바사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긋기 굉장히 중요하다 했지요. 선긋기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 충분히 연습을 하셨으리라 보고 가나다라 마바사 쓰겠습니다. 먼저 가. 가도 정사각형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먼저 글씨 가, 자, 자 이렇게 썼는데 글씨가 조금 삐트네요. 그렇지만은 이 부분까지 전부 다 정사각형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정사각형 안에 안 들어와도 됩니다. 자, 가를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야가 지금 네, 가, 나, 자, 자, 여기까지. 요 부분까지 우리가 이제 정사각형 안에 들어옵니다. 자, 요 부분 나. 자, 그 다음에 붓에 지금 물감이 충분히 안 묻은 것 같다. 다. 자, 먼저 위아래를 먼저 써주고요. 자, 다, 라, 자, 가운데 연결, 라, 가나다라, 그 다음에 마, 마를 써볼까요? 마, 마, 바. 제가 첫 시간에 얘기했죠. 붓에 물, 물이 너무 많아서 물감이 너무 적게 묻으면 뻑뻑하고 물을 너무 많이 해도 글씨가 잘 안 쓰여진다고. 자, 바, 가나다라 마바 사. 이제 사, 사 써볼까요? 사, 사, 자, 자, 다음에는 차. 사실 여기다 이렇게 하면 이게 차가 되는데 우리는 글씨를 많이 써봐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를 쓰고 위에다가 해주고 자, 차, 파. 파를 써보겠습니다. 파. 다음에는 파, 카. 카는 먼저 쓰려면 가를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써주고 카. 그 다음에 타. 자, 타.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아. 아, 하. 아를 써볼까요? 지난번에 동그라미 연습 많이 했는데 동그라미 연습 혹시 많이 하셨는지요? 자, 아.
아, 하. 하도 쓰기 어렵습니다. 조금. 자, 하. 자, 요 부분은 정사각 안에 안 들어갑니다. 지난번에 하 쓸 때 요 부분 겹쳐서 쓰라 했지요. 하. 자, 하 쓸 때 여기가 이렇게 붙으면 안 됩니다. 요 부분이. 자, 하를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 자, 가부터 하까지 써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가나다라 이 글씨가 정사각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여기까지 썼는데 오늘 그러면은 단어를 요 안에 이 가나다라 안에서 단어를 찾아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세 가지 단어 한번 써볼까요? 자, 뭐가 있을까요? 가나다라 사자, 사자를 한번 써볼게요. 자, 사. 자, 우리가 연습한 것 중에 이렇게 사자와 자자를 합치면은 또 사자라는 단어가 또 나옵니다.
자, 사자. 그럼 또 가나다라 안에서 뭐가 있을까요? 하마. 하마 한번 써볼까요? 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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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마. 자, 보세요. 우리가 삼 주 이렇게 했는데 벌써 그래도 기본적인 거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자, 사자, 하마. 또 뭐가 있을까요? 바나나. 바나나 한번 써볼까요? 바나나. 바, 나. 재밌죠? 이렇게 글씨가 완성되어져 가는 거 하나씩 보니까. 바나나. 자, 여러분들이 수업만 빠지지 않고 계속 수업 들어오셔서 진행 나가시면 우리가 식당에 있는 간판이라든가 분식집에 있는 그런 메뉴라든가 다 쓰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하나만 더 써보고 이제 다음 주에 만날까요? 뭘 쓸까요? 음, 자라? 자라 써볼까요? 자라? 자라 써보고 다음 주에 만, 다음 주에 다시 이제 또 다른 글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 자, 자라까지 쓰셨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제 가나다라 충분히 연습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자, 하마, 바나나, 자라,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타다, 뭐 가지, 아버지, 어머니 다 이렇게 한 번씩 써보시고 일주일 동안 연습 많이 하시고요. 다음 주에는 제사 강 때는 고노도로부터 해서 호까지 우리가 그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건강하시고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 봬요. 감사합니다.